느낌 가는 대로 합시다. 조회사는. 나야? 크, 잘생겼다잉. <laughs> 잘 꾸몄어. 캐치?
전기 모듈이 문제네.
뭐야, 소리가 좀 작다.
뭐야, 아까는 괜찮다며. 별거 아니라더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이트시티 처음 오셨나요? 튜토리얼을 통해 게임의 기본적인 구조를 자세히 익힐 수 있습니다. 이미 능숙한 엣지러너라면 힌트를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즐기며 데이터베이스에서 언제든지 튜토리얼을 진행하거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주요한 이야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틀렸나 보지?
어야, 감도가 좀 불편한디?
싫으면 딴 데 가든가. 노마드를 반갑게 맞아줄 가게가 또 있을까?
오, 더빙 괜찮은데요? 엔진을 확인한다. 비켜봐, 내가 할 테니까. 처음에 약속한 방법이다. 꺼져!
그러지 뭐. 비켜봐.
뭐?
꺼져, 쌍년아.
이게 뭔지 알기는 해?
내가 고친다.
음, 아... 결합장치 건너뛰고 바로 시동 걸면 돼.
컴프레서가 계속 돌아갈걸? 그러다 고장나.
확실해?
너한테 안 물어봤거든.
니한테 안 물어봤거든요. 야, 이거 진짜 망가지는 거 아니냐?
어떻게 되나 볼까.
내 차인가 보네? 아니, 내가 기술적인 능력을 안, 안 찍었잖아.
봐, 내가 뭐랬냐? 뭐 나쁘진 않네. 얼마나 오래 갈진 모르겠지만.
나이트 시티까진 가겠지. 나머진 거기서 해결하면 돼.
문 닫아.
마음대로.
음흠.
안테나가 영 시원찮은 것 같아. 잡히는 게 별로 없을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저 새끼 왜 이렇게 감나라 배나라, 어?
아, 좀.
말이 많어.
손님이 계신 줄은 몰랐는데, 마이크.
아, 그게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보안관인가 봐요.
저기 연락도 없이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알아서 할게.
뭐? 나요?
남의 동네에 왔으면 말이야, 담당 보안관한테 인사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하러 왔는지 얘기도 좀 하고, 어?
놀러 왔는데요.
그냥 지나가던 길인데요.
일단 내 질문에 대답부터 하지 그래.
야, 힘으로 제한 못하나?
난 앤드류 존스야. 아마 들어봤겠지?
아니요.
못 들어봤는데.
마지막 전쟁 때 특수부대에서 복무했어. 실버 쇼군.
야, 미안. 내가 이 세계가 처음이라 실버 쇼군주인지 브론즈 쇼군주인지 그런 거 몰라.
그런 게 있었나?
실버면 그렇게 안 높은 것 같은데?
사회성이라고는 없는 친구군.
이건 노마드 차지? 그럴 것 같았어.
뭐 문제 있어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그럼 무슨 문제인지 말해주지. 너희 같은 떠돌이 새끼들만 보면 피가 끓거든.
야, 뭐야, 그냥 이거 떠돌이 혐오 아니야?
클랜 패거리는 어디 모여있지?
난 모르지.
나 혼자 왔는데. 다른 패거리는 없어요.
개소리 하지 마. 니들은 맨날 떼거리로 몰려다니잖아.
난 갈라섰어요. 그래서 나이트 시티로 가는 중이고.
떠돌이한테 버림받은 떠돌이 새끼구만. 꼼지락대지 말고 하던 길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아니야! 내가 걔들 왕따 시키는 거야! 아니야!
안테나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그쪽 통신탑 좀 씁시다. 오다 보니까 하나 있던데.
원래 이런 거 배짱장사로 나가는 거예요.
그 주둥이는 좀 다무는 게 좋겠는데 당장 꺼져.
손가락도 의수인가 보네?
너 같은 새끼들이 알짱거리는 꼴은 못 봐주겠으니까. 알겠어?
말 많네. 꼰대 소리 많이 듣죠?
이 씨발 새끼가 지금 어디다 대고 까불어.
오, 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 번 더? <laughs>
야, 빨리 조용히 꺼져.
어디로 가야 돼? 야, 운전이 좀 지티에이랑 다른 느낌이다잉? 아, 살짝 운전이 족같은데? <laughs> 오케이, 통신탑 좀 쓸게요. 몰래 쓰면 되지. 열어. 얘 체력 찍어서 있는 것 같아. 아닌가? 감도가 씨발 느린 것 같더니 존나 빠르네 갑자기 또. 띠로링. 지직직. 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들립니까?
여보세요?
응답하라, 응답하라. 아, 드디어 연결됐네.
맥코이가 내
윌리 맥코이, 목소리 들으니 반갑다.
조력자 같은 건가 봐.
왜, 나도 반갑긴 한데
좀 도와줘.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몇 번째야?
어, 진, 찐막 찐막.
돈줄이 될 의뢰인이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
흠, 제 시간에 제대로 간 거 맞아?
당연하지. 의뢰인이 메시지 남겼는지 확인 좀 해줄래?
흠, 그래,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어이 맥코이? 그래. 찐막 하자 찐막. 우리 마지막으로 하고 털자.
의뢰인의 이름은?
제키 웰즈,
뭐야, 진짜 메시지를 남겼네. 농장에서 기다리겠대. 좌표 데이터를 전송해줄게.
고마워. 꼭 갚을게.
Thank you, 맥고이.
그래, 죽지 않게 조심이나 해.
다시 전화하지 말라는데요?
다신 전화하지 말고.
<laughs> 차로 돌아가십시오. 보안관 새끼야 시비 거는 거 아니야? 너 왜 내 통신탑 썼어 이러면서? 아니 지 통신탑은 아니지 이거. 세금으로 설치한 걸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다 부서지네 그냥. 야 보수 작업 좀 해라. 이게 뭐냐. 여기가 근데 약간 시내는 아닌가봐. 나이트 시티가 약간 그 아까 말했듯이 번화가 저, 저기 있는 저거 같고 여기는 약간 좀 떨어진? 그러니까 지티에이에서도 약간 좀 떨어진 그 도시 같은 데 있잖아. 시골 같은 곳. 그런 곳인가봐요. 여기서 안전운전 해야 되나? 아니, 운전감이 지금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우리가 놀고 있는데.
오케이, 달려봅시다. 뭔가 재밌어 보이긴 하네요 벌써. 새로운 지역 입장 드라이크릭. 어이구야, 지나쳤다. 뭐야, 차가 퍼진 거 같은데 씨발? 차 퍼진 거 아님? 소, 속력이 존나 안 나는데?
여기 눌러 앉아 살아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어, 헤이 재키.
에, 나 찾으러 온 거 맞지?
네가 웰즈야?
음, 제키라고 불러.
난 브이.
어, 여기, 여기 앉게요?
물건을 옮겨야 된다고 들었는데.
나도 의자에 앉고 싶은데.
우리 고향에선 말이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서로를 알아가는 게 먼저.
앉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뭐 일반적인 룰이랄까. 예의도 좀 갖추고, 알지?
그럼 너부터 얘기해봐.
님 선이요.
나이트시티 토박이고 헤이우드의 피가 흐르지.
아, 도시 촌놈이었네 이거.
나이트시티엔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시티 촌놈이잖아.
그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형제자매나 사촌처럼 지내는 동네라고 생각하면 돼.
<laughs> 서로 막 좋아하진 않아도 그냥 있으면 반가운 가족처럼.
그렇지.
어?
거기에 총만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미국이네.
너는?
아닌가?
글쎄, 헤이우드 비슷한 데서 나온 셈이지.
어쩌면 우리 아주 잘 맞겠는데.
아, 그래 친구.
그 물건이야.
이거요?
뭐가 들었어?
모르는 게 약이라잖아. 나도 잘 몰라.
아, 너도 몰라?
알아서 또 뭐하게.
뭘 나르는지도 모른다고? 이거 기업 물건 훔친 거잖아.
기업 거야?
훔치?
그래?
아니지. 누가 잃어버린 걸 다른 사람이 찾은 거지.
어씨, 위에, 아, 밑에 바퀴벌레 있네? 으, 벌레 극혐.
흘러 흘러 여기로 온 거고. 그 뭐 나비 효과 같은 거 있잖아.
그럼 아무도 찾는 사람 없는 거야?
확실해, 이거?
찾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야. 경계를 넘기 전에 들키면 그때 문제가 생기겠지만.
그래, 진짜?
이제 차에 씻자.
그래.
여기 실으시면 되세요, 고객님.
아까 아무도 안 오면 어쩌나 했어.
일이 좀 있었어. 너 찾는 것도 쉽진 않았고.
또라이 같은 보안관 새끼가 돌아다니더라고.
맞아.
그래서 조심 좀 했지.
또라이더라.
아하.
나도 알지, 그 또라이. 야, 이 트렁크 열어줄게. 터지는 거 아니지?
더럽게 무겁네.
아, 이거 내 똥차라지만 이거. 아직 약정이요? 얼마나 남았는데. 약정이라 해야 되나? 할부가 얼마나 남았는데.
그럼 출발해볼까?
카메라 전환도 있네요? 아, 일 인칭. 와, 근데 차 내부도 좀 디자인이 깔쌈한데? 이렇게 가볼까?
이거 송장은 있는 거지?
당연하지. 힉스가 그런 것도 설명 안 해줬니?
그래?
어, 했지. 확인차 물어본 거야.
와, 씨, 이거 차 너무 미끄러진다.
어이 친구 왜 이래? 선수끼리 이러기야?
알았어, 알았어. 아이, 한번 물어볼 수도 있지, 친구. 아이.
너 근데 저기 전에도 이런 작업 쳐본 적 있어?
아, 완전 베테랑이지.
왜 물어? 쫄려?
나? 하, 쪽팔리게 쫄리기.
이 새끼도 허세가 있고, 근데 V도 허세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쫄리긴 하네.
솔직한 친구구나. 일 인칭 운전이 좀 재밌긴 하네요.
경계에 다 왔네. 이제 뭐 하면 돼?
조용히 있어, 조용히.
가만히 있어. 스캔하고 서류 확인할 거야.
알았어.
얘기는 내가 할게.
어, 야, 적들 너무 많다. 저 앞차 가고.
차량을 검문구역으로 이동시키십시오.
땡.
차량에서 그대로 대기하세요. 보안 검색이 곧 시작됩니다.
아, 이거 걸리면 어떡하냐?
나 이거 졸라 싸한데.
송장 줘봐. 저기 보여줘야 돼.
어, 여기.
아, 이거 엘오에이잖아. 미치겠네.
Lost on arrival?
그게 뭔데?
분실 처리된 화물이니까 경계 넘을 때 분실물로 분류하란 뜻이야.
어, 그럼 작업하는 거 들키는 거야?
곧 알게 되겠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검문 구역에 있는 차량 소유자는 추가 질문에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미치겠.
나만 믿어, 아이 새끼야. 아이 새끼.
어쩔 거야?
세관에 뭐라도 좀 줘야 이 서류를 눈 감아주든지 할 거야.
돈 있냐?
크레딧 칩 있으면 좀 줘봐. 가서 약 좀 치게.
어. 아, 씨발. 까먹을 뻔했네.
그걸 까먹냐?
갔다 올게. 내가 또 협상의 달인이거든.
시동은 그냥 켜둘게.
<clears throat> 그래 그래, 도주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 또 모르니까.
도, 도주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안녕하세요? 건물에 들어가라고? 아,
무기가 있으면 여기 내려놓으시고
여기 있습니다. 야, 맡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번 방으로 가서 신고하면 돼.
아, 뭐 돈 주면은 눈 감아 주겠지? 저 총을 들고 있어야 내가 무력 도주를 할 수 있잖아.
앉아요.
아, 네, 알, 앉겠습니다.
서류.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래요?
그건 우리가 판단하고요. 좀 봅시다. 음, 운반하는 게 뭐예요?
나도 모르는데?
거기 있잖아요.
분실물이라니까?
다요?
그러고 보니 송장에 빼먹은 게 있었네.
좋게 좋게 합시다. 좋게 좋게.
아, 맞다. 어디 노마드 소속이라고 하셨던가?
클랜은 없는데 혼자 다녀서.
아, 간땡이가 부으셨나? 당신 같은 인간들 볼 때마다 내가 당신같이 살지 않는다는 게 참 감사해.
뭐 이 새끼야? <laughs>
마찬가지네요.
다 됐으니까 가봐요. 친구가 차에서 기다리던데.
보내주나?
소지품 챙기는 것도 잊지 말고.
돈 주세요. 아, 돈 주세요.
이거 조심해서 다루시고.
무기 주세요. 냉.
나이트시티에 온 걸 환영해.
이 거지 같은 것들은 나이트시티가 무슨 천국인 줄 아나 봐.
입국한다.
대가리에 똥만 찬 새끼들이 뭘 알겠어.
안에서 별일 없었어?
대가리 똥 맞췄대, 씨발. 어, 별로 없어서 가자. 너 운전할 거야?
이따 말해줄게. 일단 여기서 뜨자.
어, 그래.
가자. 총이 기본적으로 한 자루가 있었구나.
근데 거기서 뭔 일 있었어?
세관 새끼가 자꾸 쪼더라고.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좀 심했어.
이러다 우리 좆되는 거 아니야?
밟아, 제키. 빨리 튀어.
밟아, 새끼야! 밟아!
어, 진짜 뭐 온다. 아닌가? 느낌표 든 것 같은데?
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아, 이거 불안한데.
밟으라니까?
야!
아씨.
님이!
야, 야, 튀어, 새끼야! 아이씨. 돈 줬는데.
씨발.
운전자를 쏴야 되는데? 야, 야, 차 좀 천천히 몰아봐, 씨. 데미지 들어가는 것에 왜 안 죽어, 얘. 야, 불은 붙었다. 야, 차를 터뜨리는 게 빠르겠는데? 헤드샷. 더 정밀 조준 안 돼? 얘 끝이야? 어디 아니야? 한 대 더 온다. 야, 좆된 거 아니야? 기업이랑 벌써 척진 거 아니야?
왜? 조심해!
소리 좀 높여드릴게요. 소리 좀 작다.
좆될 뻔했네.
얘 내 말이 씨발 좆될 뻔했어.
나 걸렸나봐. 아, 이러다 제명이 못 죽겠네.
끝까지 밟아. 빨리 튀어.
아무도 안 사는 데인가 봐. 잠깐 숨 좀 돌리자. 가기 전에 몇 가지 정리할 게 있어.
그래, 어, 야, 차 좀 숨기고. 어, 씨.
이런 개씨발.
아우, 이 개씨발 족같네!
야, 이 씨발. 아이, 저 새끼는 운전 똑바로 해서 내 차 박아놓고 니가 씨발이 맞아, 이거? 어...
하마터면 잡힐 뻔했잖아. 이게 어딜 봐서 밀수야!
범퍼 다 터...
아우!
씨발, 앞 범퍼 다 나갔어.
조용히 지나가는 거 아니었어?
씨발.
아니었냐고!
내 차!
다 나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 할 거면 까놓고 말하든가.
야, 그럼 아니라는 거야?
야, 이 새끼야.
경계 수비대가 우리가 기업 물건 옮긴다고 꼰지른 거야.
야, 그 새끼들이 지들 꼴리는 대로 우릴 꼰질렀단 말이야? 마음대로! 확실하지도 않은데!
도박을 걸었겠지. 우리가 클랜 없이 움직이는 걸 대충 눈치 까고.
아, 씨발, 내가 말해가지고.
좆됐네, 씨.
아, 선택지 클랜 없다고 내가 말했구나.
이제 어쩌지?
아.
아무튼 경계는 넘었으니까 돈은 줘. 각자 갈 길 가자고.
에, 놔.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지금은 돈이 모자라. 당장은 못 줘.
이 새끼가?
일단 이 거지 같은 물건부터 처리하고 돈 받으면 내가 진짜 바로 줄게.
난 뭐 그때까지 그냥 손가락이나 빨라고?
이게 무슨 물건이지?
야, 까놓고 말해서 나 그냥 째려고 그랬어. 경계 넘자마자 물건 들고 튀려고 했거든. 근데 너 좀 괜찮더라.
상도덕이 없는 새끼야 이거?
솔직한 건 고맙네.
에, 호감작 하자 일단.
고맙긴.
조력자로 데려갑시다. 나 혼잔데.
이제 어쩌지?
클랜도 없댔잖아 지금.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자.
에이, 이거 까봐야지. 궁금하잖아. 진짜 까봤어야지.
열자고?
오케이.
아이씨, 이거 아라스카 거였어?
아라사칸데?
우리 대기업 물건 훔친 거야?
예, 그럼 돈 좀 되겠는데.
뭐야?
아이, 깜짝이야. 진짜 이구아나잖아. 이거 엔틸리스 이구아나 같은데.
이거 팔면 많이 받을까?
당연하지. 우리 대박 친 거야.
어? 이구아나가 비싸?
우리?
그래, 파트너. 절반씩 나눠야지. 괜찮은 픽서만 잡으면 이런 희귀종 좋아하는 갑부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예, 오히려 미래시대라서 약간 동물들이 잘 없을 수도 있나봐.
아쉽긴 하네. 이런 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좀 비싼 거 아닐까?
맨이라고 이름도 지어놨다고.
매, 매니?
야, 근데 너 나이트시티에 가면 뭐 먹고 살 건지 생각은 해봤냐?
당장은 별 계획 없어. 지금까진 노마드 패밀리랑 돌아다니면서 생활했거든.
그럼 걔들이 널 또 기다리는 거야?
아니, 서로 갈 길 가기로 했어.
왜 나왔을까?
아, 독립했구나. 맨 땅에서 새 출발하는 거네. 까짓 거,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봐 줄게. 다리 뻗을 땐 있어야지. 이 바닥에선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가족처럼. 뭐, 나이트시티에서 그런 사람을 찾을 수도 있겠지.
고맙다, 진짜로.
야, 괜찮아, 괜찮아. 너랑은 뭔가 좀 통하는 것 같거든. 뭐라도 좀 챙겨주고 싶어서 그래. 파트너로.
예, 파트너. 오, 뭐야?
어휴, 이 귀여운 새끼.
어, 씨발, 살아있네?
그래, 파트너. 이 도마뱀 가지고 빨리 여길 떠야지.
도마뱀. 아니, 뭐 잠자고 있는 것도 아니었어?
안녕, 나이트 시티. 네, 스탠입니다. 오늘도 이 꿈의 도시에 새로운 하루가 힘차게 밝았네요. 전 이 도시가 너무 좋아요. 뭐랄까, 자식 새끼 싸질러서 고래다 버리고 이제는 다 큰 자식한테 담배나 달라고 하는 엄마라도 미워할 수 없는 것처럼요.
매일 수많은 사람이 나이트 시티로 옵니다.
오.
그 호구들 중에 일 년 뒤에도 살아있는 사람은 잘해야 절반 정도? 그나마 덜 죽을 때가요. 그런데도 왜 나이트 시티로 몰려드느냐?
새 차인가?
뭐 모건 블랙핸드나 웨이랜드 보아보아처럼 길거리 사무라이가 되고 싶다 이거죠. 위험한 길일수록 현상금이 더 높기도 하고요. 하지만 터미널에서 노는 선수들은 오래갈 수가 없어요. 뜨겁게 타오르는 불이 더 빨리 타버리는 법이니까요. 아, 그 전에 머리에 총알이 박힐 수도 있죠.
어, 씨발 나왔어. 의뢰 같은 거 수행하면서 뭐 이렇게 클럽도 가면서 이렇게 노나봐.
나이트시티의 전설들은 다들 지금 어디 있을까요? 네, 무덤이죠.
야, 총 봐봐. 지리는데?
다행인 건 출신이나 배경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곳에서 중요한 건 어떤 길을 걷느냐예요.
어, 이거 거의 고담시티라니까?
그게 나이트 시티! 진정한 꿈의 도시죠.
이 건물 어디에 우리가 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
여자?
아마 납치범 새끼들이 득실댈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벌써 육 개월이나 지났네.
알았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 주려고 뭐 하나 가져왔어. 밀리테크 훈련 시야대야. 감이 떨어졌을 때 도움이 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브이알로 사격 연습 좀 해볼래?
그래, 해보지 뭐.
이걸 이제 몸에 이렇게 꽂는 건가 봐. 오케이.